아니야, 아니야.
알아서 먹는겨. 못 먹으면 끝이야.
음.
저기 있다. 여기, 여기.
아, 하나,
그지?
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하나 주세요.
어, 어, 어.
와,
<clears throat> 어. 아, 미친 겁나 아파.
어, 내 권능 바로 사라졌어. 그럼 난 이제 딜이 안 들어가는 연약한 녀석이잖아.
야, 우린 3디트잖아. 3디트. 큰 건다, 큰 건.
그거, 그거, 그거. 무력화, 무력화.
그거,
안 돼, 안 돼, 무력화? 무슨 일이야.
형 말라고?
그럴 리. 근데 문제는 나 무력화 센 스킬 하나도 못 썼는데. 쿨이어서.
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네. 형 말라고?
다행이야. 떨어진다. 어, 누군가 날라갔어.
권능이 없어서 권능을 찾으러 갔지만
도망쳐!
해야 해.
도망쳐!
역시 없었다. 아!
그렇게 도망치라고 외쳤건만.
오. 버스 타면 얘기해줘.
돈가스 찾는데요?
어, 그래? 근데 딜 타이밍이 얘가 한번 넘어져야 되는데.
그니까.
난 그런 거 몰라.
왜 이렇게 디테일 웃기냐?
내나 화낼 거야. 이 대머리들. 얘 한번 넘어져야 독가스를 때리는데.
내가 딜리생 나와도 웃기겠다, 이거.
응?
나보다 높지 않을까?
어디야?
야, 지수 누나 원한만 있잖아.
맞아, 내가 각인이 그것밖에 없어서. 거기 패턴.
아르카나만 더 해.
머리 위에 있는 거 까만색으로 바뀌면은 들어가는 거야.
거기야.
나야!
우와, 맛있겠다.
지금이야, 지금.
그래.
그치만 난 없다.
나의 차례.
근데 지금 차버렸네.
한 번 더 누워야 되지 않을까? 모르겠다.
쿵쿵쿵. 지금 여기, 여기. 아, 뭐야. 어, 자꾸 어디다 찍어. 먹어, 먹어, 먹어. 나 5stack이야.
하나 먹고 나서 바로 나 하나 먹자마자 바로
오빠, <laughs> 오빠 저거 먹어, 빨리. <laughs>
안 먹어.
오빠 딜 안 나와.
에이, 응, 나 딜 안 나와.
나에게 지금 딜이 중요하지 않아.
나 권능 4stack이야.
저런. 아, 아, 늦었나? 안 늦었.
왔어. 아, 뭐라 하려고 그 뭐야 잔소리가 입술까지 나왔었는데
아유,
다급하게 돌아왔어.
이걸 그렇게 이거 돌아왔네.
와, 이거 진짜 나 권능이 없어서 딜이 안 나오겠는데, 난.
다시 회수했.
지금 다시 걷는 다 사라졌어.
어, 아, 스킬 잘못 썼다.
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.
네. 어차피 난 뺏길 거니까 하나만 먹어야지.
이런 경쟁 사회야. 그냥 보이면 먹어. 실수도 말고.
찡긋. 무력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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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력화.
아!
아니네. 잘못 봤어.
나와.
와우.
구라핑, 구라핑.
잘못된 오더. 너 이 녀석, 너 지금 혼자.
피리릭.
으어.
도망쳐, 꽝꽝꽝.
똥. 잘 가라 장정현. <laughs> 어?
무력화, 무력화. 찐, 찐, 찐. 찐, 찐, 찐.
무력화 들어가요.
나이스. 지금이야. 다 쏟아부어.
자 돈까스 가라. 돈까스 가라.
만 없는 걸 나는.
나도 없어.
아, 날개 조심.
아, 나 저거 내려오는 거, 저 판정을 모르겠어. 저 비라야 되나?
그냥 랜덤이야. 밑에 보이는 검은 색깔 피하면 돼.
아니, 그러니까 저게 언제 터지는지를 모르겠어.
그냥, 아, 이게 좀 터지고 있네?
범위가 있을 것 같아.
한, 그게 보여, 나중에.
그러니까 이게 터지기 전까지는 위에서 질러도 되는 거잖아.
그치.
예.
근데 아직 모르겠으면 그냥 뭐 피해야지, 뭐.
으 으.
너 머리 딱대!
우와!
데미지가 똥인데 큰일 났어. 제발, 제발. <laughs>
안 죽었으면 됐어, 안 죽었으면 됐어. 먹이 패턴.
먹이다.
까만색. 또 나야.
잘 가 주세요.
여러분 화이팅!
역시 이게 혼자만.
분위기가 너무 저질인데?
어, 너 한 번만 나랑 눈 좀 마주치지 않을래?
때려, 지수 때려.
No! No, no!
와우. 거의 원엄.
No, no, no.
No, no, no.
No, no! Oh, no!
너 빨리. 빨리.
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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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
빨리.
뭐. 아!
시작해.
안 죽은 것만으로 잘하고 있는 거야.
아, 누가 눈앞에서
떨어진다, 떨어진다.
오, 오.
권능 두 개 뺏겼어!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어, 나 죽어.
죽지 마, 죽지 마.
도망쳐, 도망쳐.
난 강하다.
나도 강하다. 아니, 강하고 싶다.
그자.
강했었다. 우리 조금 위로 올라갈까? 너무 좁지 않아?
오케이. 어?
왜? 뭔데? 무력화야?
무력한데?
어, 나 못했어. 바이.
아!
어, 무력화 됐나봐.
암디트 범버버. <laughs>
올라가자, 제발. 우리 조금 이따 피자 나오면 아작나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오?
누구야? 누가 우리 막내 울려? <laughs>
이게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오?
피자요?
나온다.
피자가 그랬어요.
나온다.
어, 어느 쪽이야?
왼쪽.
어! 아찔했다. 어, 누군가 갔어.
일어나 해머링. 같이 해야지.
아,
오, 씨, 아찔했다.
잠깐, 이거 뭐야, 이거 봐!
이제 30% 남았어. 힘내, 힘내.
내가 타주마. 그거 아니지.
30%? 왠지 데카 다 쓸 것 같은 이 느낌.
어? 나 물리 한 개 남았네? 망했다. 온다 온다.
떨어진다. 제발, 제발 그 좁은 곳에서 그러지 마, 이 자식아.
이게 땀 아니야? 아닌가?
짭짭. 좋아, 이제 곧 찐할 거야.
야. 이게 찐?
찐이야, 찐. 시계 방향. <laughs> 느려서 못 쫓아와, 지성이.
잘 가라 해머링. 나와. 신속 디트 나와. 잘 피하나 너? 잘 피한다? 예.
어, 자리 거지 같아. 자리 거지 같아.
이거 영어였어?
짭. 나이스.
네.
자, 과연 VR, MB, 아니, VIP란다.
와우, VIP.
MVP는 누구?
VIP. 나야 나.
나야, 나. 나야, 나.
아닌가?
11분 45초. 준수하구만. 짜란.
뭔가 나오나?
알랑방구.
안 나다.
짜란.
너 일단 신속부터 어떻게 해봐. 넌 그거부터가 문제야. 신속 디트라니. 넌 최악이었어. 내가 본 디트 중에 넌 최악이었어.
다른 거 갈 수 있는 거 있는 사람?
봐야 돼.